그렇죠. 대부분 이제 어르신들이신데요. 이 협착증 MRI 찍으면 무조건 수술하시는 줄 아시거든요.
네.
그래서 MRI 권할 때도 좀 조심스러운데 그 MRI 권한다고 수술을 하시라는 말씀은 아닙니다. 지금 이 사파를 보시면 어머니께서 이렇게 누워 계실 때 가만히 저리실 때도 걷는 게 아닌데도 다리가 저리다고 했죠.
네. 음.
벌레가 기어다니는 것 같다는 거는 감각적으로 변화가 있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은 이제 의학적 용어로는 자율신경 증상이라고 하고 또는 신경병적 통증이라고 해요.
네.
그래서 어떨 때는 뭐 이렇게 벌레가 기어다닌다 또는 뭔가 이렇게 스치는 느낌이 든다, 너무 과민해져 있다, 저리다, 차다, 이런 이렇게 이상 감각으로 말씀을 하시거든요.
네.
특히 가만히 누워 계실 때, 걷는 게 아닌데도 가만히 누워 계실 때 그러는 거는 어느 정도 병이 진행한 걸로 봐야 돼요.
어.
신경이 오랫동안 목졸라져 있으면 처음에는 증상이 걸을 때만 생기다가 나중에는요, 오래되시면 신경이 오랫동안 목졸라져 있으면 가만히 누워 계실 때도 아파요.
네. 아.
저 어르신 물론 말하지만 저 사파에서 보면 밤에 한숨도 못 주무셨다 그러죠.
네. 네.
이게 굉장히 예민해져서 불면증도 같이 와요.
어.
그러니까 협착이 심해져서 신경 압박이 심해져서 변성이 오면 저렇게 이상 감각이 허리에 협착이 있으면 다리 쪽으로 나타나고 목에 협착이 있으면 사지로 나타나게 돼요.
네. 네. 네.
또한 이제 설거지 하실 때 가만히 서 계시지 못해서 허리가 굉장히 아프시고 다리가 저려 내려가시기 때문에 막 설거지 하신다든지 뭐 이렇게 서 계시면서 계속 우시는 거예요.
네. 음.
마트에서 기다릴 때 계속 우신다고 표현하시더라고요.